있고요. 스컬트라 하면 많은 분들이 스컬트라가 정말 좋은 건 알겠는데 이 부작용, 이 결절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결절이 많이 발생했던 사례들은 대부분 스컬트라가 출시되었던 초창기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요. 아주 소량의 증류수에 스컬트라를 희석을 해서 시술을 했었던 초창기에 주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. 삼 씨씨, 오 씨씨 이렇게 소량의 물만 섞어서 점도를 높게 해서 시술을 했을 때 대부분 결절이 발생했다는 보고가 있었고요. 이 최근에는 팔 씨씨 그리고 십 씨씨 이렇게까지 희석을 해서 저희가 시술을 하고 있는데, 이렇게 더 묽게 희석을 하고 시술을 하게 됐을 때는 결절 발생률이 현저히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묽게 희석을 해서 시술을 하다 보니 이 스컬트라 입자들을 조금 더 골고루 펼칠 수 있고 통증도 더 줄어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팔 씨씨에서 십 씨씨까지 저희가 점도를 낮게 해서 희석을 해서 사용한 이후부터 결절 발생률은 매우 낮아졌고, 최근 이천이십일 년의 연구 데이터에 따르면 결절 발생률은 영 점 사 퍼센트까지 내려간 상태로 보고 있습니다.